신비야, 이거 어떡하면 좋아. 강림이가 가버렸어. 뭐야 저거. 뭐 이상한 게 있는데요? 응? 이 초록색 털이 뭐지? 하리야! 신비야! 이상한 걸 발견했어.
털? 구미호의 꼬리털인 것 같아.
헉! 아, 맞아. 구미호 꼬리.
강림이는 도대체 무슨 생각인 건지.
하리야, 이거 이렇게 놓고 볼 순 없는 것 같아.
구미호라면 정말 위험할지도 몰라. 알잖아.
나 구미호 희원이밖에 모르는데.
구미호는 남자들 모두 제거하고 영혼 구슬로 만들잖아.
헉! 맞네. 남자들 해치잖아요. 강림이의 테마 능력을 막 갖고 싶은 건가? 내가 꼭 찾아볼게, 하리야. 잠깐만 기다려. 하리가 지금 정신없으니까 제가 한번 찾아봅시다. 잠깐만. 머리털이 털이 잘 빠지는 여우네. <laughs> 잘 찾아보면 여러분들 되겠는데요? 있겠는데? 뭐야 이 허름한 집은? 설마? 뭔 소리야? 청하가 있나? 방 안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 여러분? 헉! 있다 있다! 몰래 숨어서 볼 장소가 있는지 봐야겠어. 보이죠 보이죠 여러분들 저기. 여기 딱 좋다. 헉! 청하. 강림이랑 얘기하는 게 딱 보여요.
강림아, 잘 선택했어.
헉! 청하.
이제 다시는 하리를 보면 안 돼. 알았지?
헉! 아예 하리를 만나지 말라고 하는 거야? 도대체 왜? 그래, 알았어. 이게 모두를 위한 거니까. 헉! 안 돼, 강림아, 그런 짓은! 어떡하죠? 뭔가 청하가 없을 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데 갑자기 왜 말이 달라진 거야? 귀도 테마사는.
그보다 강림아, 너 본다고 향수도 뿌렸는데.
헉! 뭐야?
향기 좋지 않아?
귀도 테마사 얘기를 하면서 하리를 보지 말라고 한 것 같은데. 굉장히 좋은걸? 헉! 향수 진짜 좋은가 봐, 냄새가. 혹시 나를 위해서 이렇게 뿌린 거야? 헉! 둘 사이가 뭔가 심상치 않은데?
응, 바로 알아봐주네. 어렵게 구했어. 강림이 너 마음에 쏙 들 것 같아서.
헉!
나 너에게 고백할 게 있는데. 아, 잠깐만 기다려. 편지도 썼거든?
뭐야? 나갔나 봐요. 강림이는 청하가 구미호인 걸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 또 꼬리를 감췄어, 그쵸?
아까 잠깐 나왔던 거라 어쩌면 말하면 달라질지도 몰라. 고백하는 걸 보고 있을 순 없어. 안에 들어갈 방법을 찾아봐야겠어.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정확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청하의 속셈 아무리 봐도 빌미로 강림이랑 잘해보고 싶은 것 같은데? 집에 들어갈 방법을 찾아보자. 이렇게 이제 하리 강하파 참을 수 없습니다. 잠깐만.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 그죠? 좋아 좋아. 조금 난이도가 있지만 파쿠르가 있습니다. 핫! 좋아 좋아. 머리 쿵 조심하면서 올라가면은 오케이. <laughs> 이 정도 뭐 기본이죠. 여기서 딱 떨어질 때가 있다. 다른 데는 없고 딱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여기도 있다. 어디로 떨어지는 게 좋을까요? 여기가 나을 것 같은데? 똑! 오케이, 떨어졌다. 여기가 바로 지붕 위 공간. 바보 같은 옥수수를 영어로 저기요. <laughs> 바보 같은 옥수수? 아재 개그로 잠겨있잖아. 하지만 저는 이제 아재 개그의 달인이 되어있죠. <laughs> 일단은 콘이잖아요. 콘. 그 바보. 땡땡콘 뭐 이런 걸 것 같아. 콘 땡땡 이런 거나 콘칩 이런 느낌일 것 같아. 영어로 바보가 뭐였죠? 아, 설마! 영어로 여러분들 silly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아니, 아, 이건가? 실리콘? <laughs> 바보 같은이란 뜻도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 가보자. 맞나? 어! 맞았어. 여기 안에 내려가면 강림이가 있겠지. 아, 근데 잠깐만. 청하도 있으니까 조심하지 않으면 청하한테 붙잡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심하자. 오케이. 들어왔고 청하는 안 보이는 것 같죠? 아까 어디였지? 이 방인가 이 방인가? 위치적으로 여기 같은데? 어? 뭐야? 강림이가 없는데요? 아무도 없어. 강림이와 청하가 분명히 있었는데 청하는 나가는 거를 봤던 것 같은데 그쵸? 강림이도 그 사이에 나간 건가? 어? 뭐야? 문 두드리는 소리? 청하인가? 어? 하리야! 퀸톨아, 강림이 찾은 거야? 그리고 거기 들어간 거야? 어어, 그래 그래. 하리야, 너도 결국 찾았구나. 잘 찾아왔어. 여기 멀리 떨어지지 않는 곳으로 왔더라고. 너를 쫓아왔더니 덕분이야. 강림이는 어디 있어? 여기 분명 있었는데 옆방으로 옮긴 건가? 지금 우리 소리 들릴지도 몰라, 하리야. 청아, 글쎄. 근데 그게 강림이가 보이지 않아. 여기 열어볼까요? 헷!
어, 뭐야? 헉! 청하도 없고 강림이도 없어.
뭐라고? 청하랑 같이 도망친 건가?
나갔나?
퀸톨아, 나 그냥 강림이랑 헤어져야겠어.
헉! 그게 무슨 말이야, 하리야? 뭐? 안 돼! 헤어진다니! 그건 안 돼.
지금까지 행동이 이해되지 않아.
하리야.
정말 강림이를 좋아하지만 지금의 강림이는 내가 알던 강림이가 아니야.
헉! 이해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저도 이번에 진짜 귀도 퇴마사가 되는 과정이나 오늘의 행동도 정말 이해가 안 돼. 하리야, 너 정말 어떡하죠? 이렇게 강화파가 끝이, 어? 뭔가, 뭐야? 뭐야? 아! 뭐죠? 뭔가 떨어진 것 같은. 헉! 청하다!
잘 생각했어. 이제 원하던 답이군.
헉! 잠깐만, 이거 설마 함정이었어?
강림이인 척 유인하니까 바로 잡히는구나.
강림이인 척 유인했다고? 잠깐만, 설마 그러면 함정이었어? 아까 청하랑 잘 되던 그 모습의 강림이 청하가 만들어낸 건가? 함정인 건가? 너 구미호 청하. 여러분, 함정이었나봐요.
강림이랑 아까 만난 것도 얘기한 것도 맞지. 다만 이 집에 온 건 강림이인 척한 분신이었어.
아, 여기로 온 게 아니었구나. 이 구미호 그럼 이것도 의도적으로 놓은 거 아니에요? 감정을 만들기 위해서.
난 그 녀석이 너무 마음에 들어. 남자 중에 남자고.
남자 중에 남자?
그런데 하리란 여자친구를 너무 생각해서 도저히 파고들 틈이 없더라.
<gasps> 청아, 너
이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이거지.
향수? 잠깐만, 이건 우리가 사온 거 아니야, 저번에. 이건 아까 산 향수잖아. 이게 어떻게 이 향수가 뭐가 있나?
단순한 향수가 아니야 이거.
<gasps> 신비야, 너 뭘 산 거야? 물론 나도 도왔지만.
인간 세계에서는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최면에 걸리게 하는 향수도 있지.
<gasps> 뭐라고? 최면?
성분을 잘 모르고 못 쓰는 것뿐.
<gasps> 구미호인 청하는 딱 보고 알았던 건가?
자, 이 냄새를 맡아봐. 유혹이 되는 것 같지 않아?
어, 뭐야! 갑자기 몸이 어지러워. 유혹하는 향수. 진짠가? 뭐야, 여긴 어디죠? 하리야! 에? 감옥이 아니잖아. 뭐지? 여기는?
너무 당황스럽네?
퀸톨아, 여긴 어디지?
우리 뭔가 지금 청하의 계략이 너무 한 것 같아. 모르겠어. 환상을 보는 걸까? 아, 환상인가? 뭔가 분명 감옥이었는데 이상한 곳에서 눈을 떴거든요. 헉! 강림이다.
강림이다! 강림아!
드디어 말을 하는 건가? 근데 이게 잠깐만, 이거 진짜 강림이 맞아요? 하리야, 너 어떻게 여기? 진짠가?
너를 계속 찾았어. 연락도 안 되고. 너가 청하를 따라가서 귀도 퇴마사가.
하리야.
하리야, 많이 걱정했어?
헉! 강림이가 뭔가 알던 느낌의 강림인데?
지금까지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헐, 하리야. 이제 강아파. 이거 응원 안 할 수 없어요, 이거. 미안해, 정말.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여러 가지 이유. 너무 궁금해. 모든 걸 설명할 수 없지만 하리야, 이 약을 먹어봐. 어? 약이 있는데요? 뭔 약이야?
약? 이게 뭐야?
이걸 먹으면 너도 귀도 퇴마사가 될 거야. 헉! 잠깐만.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강림이? 너 안 돼!
뭐?
그럴 수는... 귀도 퇴마사로 만들려는 거야? 강림아, 그거는...
나를 믿어줘, 하리야. 그럼 난 다시 너에게로 돌아갈 수 있어.
어? 돌아갈 수 있다고? 하지만 그러면 하리는...
뭐? 그럼 먹어야 하나?
하리 안 돼! 귀도 퇴마사는 어떤 집단인지 알잖아! 하리야, 잠깐만! 여러분, 하리가 저 약을 먹으려나 본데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나는? 이렇게 보고만 있을 수는...
제발 목소리 들려라! 이 구미호가!
잠깐만, 이 초록색? 설마 신비 목소리? 맞는 것 같은데요? 신비야! 맞네, 이거 환상인가 봐. 목소리가 들려.
그래, 내 목소리 들려?
하리야! 목소리 안 들려? 신비 목소리!
지금 너희들 환상을 보는 거야.
헉! 강림이도 환상이네. 와, 아까 저도 환상을 본 거 분명한 것 같은데요? 하리야, 저 목소리 들려? 지금 들었지? 환상을 보고 있는... 하리는 약을 손에 들고 입에 가져가려고 하고 있다. 아, 잠깐만. 이거 안 들리나 본데, 하리는? 환상이 너무 심한 건가? 전혀 들리지 않나 봐. 안 돼. 어떡해. 강림이 제압해야 되나?
이상한 점이 있을 거야. 그걸 지적해봐.
어? 이상한 점? 뭐가 이상하지?
기회는 한 번뿐이야. 부탁할게.
기회는 한 번뿐이라고? 뭐야? 강림이 이상한 점. 이게 환상이라는 걸 드러낼 단서가 있나봐요. 여러분 보세요. 강림이 얼굴? 강림이 옷? 강림이 손? 강림이 발? 뭔가가 이상하다는 거 아니야. 지금 강림이는 헉! 아닌가? 맞나? 맞나? 아닌가? 강림이 옷 뭔가 이상한 것 같지 않아요? 강림이 하리야! 강림이 옷이 뭔가 이상해. 귀도 퇴마사가 된 강림이 아니야? 그렇다면 다른 옷이지 않아? 뭔가 헉! 이 옷은 그러고 보니 귀도 현의 옷인데. 잠깐만. 귀도 현의 옷? 빨리 약을 먹어. 어서. 헉! 넌 강림이가 아니구나. 여러분 다행이에요. 맞았나봐. 하리가 약을 버렸어. 그리고 치워버려 하리야. 뭐야. 됐나? 헉! 환상에서 깨어났다. 하리야. 그리고 에? 신비랑 강림이잖아. 신비 열어줬다. 청아 너. 청아 너 선을 넘었어. 헉! 강림이 그래 이게 귀도 퇴마사 옷이었죠. 강림이의 진짜 옷. 그러네 귀도 현의 옷이었네. <gasps> 여러분 눈치챘어요? 챈 사람은 대단한 거. 내가 말했지. 하리를 건드리지 않는다 그 조건.
어떻게 여기를.
헉, 하리를 건드리지 말라고 했었나?
나랑 이제 함께 해야지, 강림.
청하야 너 금룡 퇴마검으로 너를. 헉! 강림이 청하를 손볼 생각이 막 뭐야? 오잉? 청하가 아니었잖아? 역시 청하가 아니었구나. 구미호에 홀린 거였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야? 뭐 임무를 하다 홀린 건가? 향수 때문이었어. 그래. 향수가 어느 날부터 계속. 아! 모든 게 신비야 너 지금 무슨 향수 살려고 했던 거야? 기억나니? 너 지금. <laughs>
강림아, 너 나를 구해준 거야?
너가 위험한 건 내가 절대 넘을 수 없는 그런 거야.
강림아 돌아와줘, 신비 아파트로.
그건 아직 안 돼. 모든 것이 밝혀지기 전까지는. 헉! 모든 것이 밝혀지기 전까지는. 다만 내 마음은 오해하지 말아줘. 모든 건 너한테 줬으니까. 헉! 강림아.
저 녀석 멋진 말을 하네. 그리고 구미호 너.
신비 그래도 향수 구미호한테 갖다 바쳤잖아.
자세히 보니 함정 빼고는 하리한테도 못 당하겠는걸?
응. 조금 쉬운 구미호였나요? 희원이랑 다르게?
고스트볼 맛 좀 볼래?
<laughs> 하리. 이제 감옥에 나왔다고.
그 도망이다!
바로 갔네요. 와, 나 청한 줄 알았는데 반전이었잖아. 하리야, 그래도 표정이 좀 나은걸? 그래도 확실한 건 하나 생겼네. 진짜 강림이는 여러분들,
강림이가 나를 잊지 않고 있다는 거 알았으니까. 나도 사실 그런 것 같아.
그래, 그게 중요한 거지, 하리야.
말은 그랬지만 강림이를 절대 포기할 수 없어. 꼭 모든 걸 알고 싶다.
나도 그래, 하리야. 빨리 나와라. 제로 파트 2라고 외치는 퀸톨. 아, 뭐야. <laughs> 제로 파트 2 빨리 나와라! 여러분들 파트 2가 나올 때까지 조선왕조 실록도 보고 하면서 열심히 또 해야겠네요. 여러분들 너무 재밌었고요. 신비아파트에 이사왔다 혹시 다음 편 재미난 스토리 보고 싶으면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뭐 하리랑 강림이 무도회 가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보고 싶은 게 있다면 꼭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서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 여러분들.